안녕하세요. 오늘은 학생들이 선호하는 대전 충청 지역의 국립대학 입학 전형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학년도 세 개 대학의 입학 전형은 보시는 바와 같이 옆에 표와 같은데요. 어, 이천이십이 학년도에는 오히려 학종 인원이 아주 조금 증가하는 것 외에는 뭐 큰 변화가 없습니다. 제가 앞 영상에서 이비널얏을 통해 각 대학들이 입학 전형 설계를 매우 신중하게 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어, 특히 최근 학령인구 감소와 함께 대부분의 대학들은 신입생 모집에 사활을 걸기에 이 입학 전형 설계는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입학 전형 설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한 해 농사가 다 결정된다고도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충남대 경우는 학령인구 감소가 좀 별 문제가 좀 되지 않는 것으로 보입니다. 충대는 지역 거점 국립대학으로서 확고한 지위를 갖고 있기에 이 대학은 솔직히 그리 복잡하고 어렵게 입학 전형을 설계할 필요가 없어 보입니다. 그냥 교과 내신과 수능 성적으로 줄 세워서 어, 학생을 선발하면 지역의 우수한 학생이 대부분 다 지원하기 때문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내신 성적 중심으로 천육백사십 명이나 모집하는데요. 여기에는 문과의 경우 세 개 합 십, 이과는 세 개 합 십이 정도의 수능 최저를 요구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높아 보이지 않는 수능 최저 같지만 놀랍게도 어, 이 수능 최저를 통과하는 학생이 전체 지원자의 삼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일입니다. 그것도 내신 이 점 오에서 삼 점 오 정도 수준의 상위권 학생들인데도 말입니다. 이는 곧 재학생이 수능에서 얼마나 고득점을 받기가 어려운지 여실히 보여주는 또 하나의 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부 학과에서는 내신 성적이 사 점을 넘어가도 수능 최저를 맞추는 학생들이 교과 전형에 합격하는 사례가 나오기도 합니다. 음, 정시 수능에서는 영어는 이 등급 정도의 국어, 수학, 탐구, 백분위가 약 팔십 퍼센트 내외 정도로 추정이 돼요. 아, 추정한다는 이유는 원래 충남대는 표준 점수를 반영하기 때문에 어, 조금 일반적으로 이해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자기가 전체 몇 등 정도가 되는지. 그래서 백분위로 한번 환산해 봤을 때에 한 팔십 퍼센트, 평균 팔십 퍼센트 정도 내외가 돼야 충대는 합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보는 겁니다. 하지만 이제 비교적 이 정시 모집 인원이 좀 많죠. 많고 또 인기학과와 비인기학과의 편차가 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정도로 나타나지만 일부 인기학과는 커트라인이 굉장히 높습니다. 늘 하는 이야기지만 정시는 어떤 대학이든 재학생에게 절대 유리하지 않아요.
다만 도심권에 있는 학교의 재학생들 중에 내신이 좀 낮은 경우 어, 모의고사 성적이 대체로 좀 잘 나오는 애들 있잖아요. 이런 학생들은 재학 중 일찍 정시 파이터로 도전해서 어, 이렇게 이제 수능 정시로 합격하는 사례가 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일반 고등학교에서 수능 정시로 충남대 입학하는 것도 생각보다는 굉장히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학종으로는 십사 점 오 퍼센트, 사백구십구 명의 학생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사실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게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능 최저를 맞추는 게 어렵다 보니 교과 전형을 지원한 많은 학생이 어, 이 종합 전형에 좀 보험을 드는 심정으로 중복 지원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충남대 입장에서도 아깝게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낙방한 학생들 중에서 비교과 활동이 대체로 우수한 학생을 좀 구제하는 그런 방법으로 이 학종 전형을 활용하는 것이 아닌가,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렇다 보니 실제 학생부 교과나 학생부 종합 전형의 내신 등급 컷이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상황인지라 대전 대신고 학생들은 충남대에 대체로 많이 지원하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 비슷한 내신에 대신고 수준의 그 학생부를 갖고 있는 아이들이라면 충분히 건동, 홍인, 아 또는 그 이상의 대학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합격도 상당히 많이 하고 있죠. 어, 한편, 한편으로는 충남대가 이렇게 어, 내신 중심의 그 학생부 교과나 수능 중심의 입학 전형을 좀 설계하고 운영하다 보니까 실제로 대전의 많은 학교에서는 학종 준비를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 원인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둔산이나 또 그 주변 지역의 그 학교와 학원가를 중심으로 수능 중심의 보수적 마인드가 강하게 형성되어 있기도 하죠. 다음으로는 한밭대를 살펴보겠습니다. 충남대가 내신과 수능 중심으로 성적 우수자를 거의 다 이렇게 모집해가는 상황에서 한밭대의 고민이 좀 있겠죠. 대부분의 인재를 충남대에 뺏기는 이런 상황에서 한밭대는 어떻게 하면 우수한 인재를 데려올 수 있을까 고민한 결과 한밭대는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를 없애버렸어요. 없애버림으로써 어, 충대에서는 조금 그 수능 최저를 못 맞춰서 낙방한 경우가 생기죠. 하지만 내신이 아주 좋은 학생들이 있잖아요. 자, 그런 학생들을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통해서 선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칠백팔십삼 명을 수능 최저 없이 선발함으로써 오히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충남대와 비슷한 수준의 학생부 내신 성적을 갖고 있는 아이들을 선발해 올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한 이 한밭대는 어차피 성적으로 그 충남대와 경쟁하기보다는 차라리 한쪽 분야에 어떤 특정 분야에서 상당히 재능을 보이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지난번 영상에서도 전공 적합성이 높은 아이들이라고 그랬는데요. 이런 전공 적합성이 높은 아이들을 선발함으로써 그 우수한 인재를 빼앗기는 그런 단점을 좀 보완하려고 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한밭대 같은 경우는 삼십이 점 칠 퍼센트나 육백오 명이나 되는 숫자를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수능 최저도 없이 전공 적합성이 높은 아이들을 중심으로 설, 어, 뽑아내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한밭대의 경우는요, 어, 내신이 오 점대 후반임에도 불구하고 전공 적합성이 아주 우수한 학생이라면, 어, 당당하게 실제로 한밭대 합격하는 사례도 많이 보여주고 있으니까, 보이고 있으니까 대전 대신고 학생들은 이 점을 참조하면 좋겠고요. 실제로 대전 대신고 학생들이 오 점대에서도 한밭대 합격하는 사례들을 상당히 많이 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한편 한밭대 정시는 모집 인원이 많지 않기에 충남대와 비교해도 정시 커트라인이 그리 낮지 않아요. 이것은 한국기술교육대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시로 뽑는 모집 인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생각보다 정시 커트라인은 상당히 높은데요. 특히 한국기술교육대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정시 컷이 거의 팔십구 퍼센트, 이 등급에 수렴할 정도의 상당히 높은 점수를 형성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보면 커트라인이 아주 최고 아래 커트라인도 거의 팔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끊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한국기술교육대학을 좀 끝으로도 살펴보겠습니다. 코리아텍으로 불리는 이 대학은 천안에 있는 대학이죠. 어, 비교적 역사가 좀 짧기에 모르는 사람들이 좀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신이나 정시컷 입결만 놓고 보면 충남대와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노동고용부 소속의 국립대학에 준하는 대학으로 등록금이 저렴할 뿐만 아니라 실사고시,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으로 공기업이나 대기업에 취업하는 비율이 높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이 대학은 특이하게 논술 전형이 있는데 이 논술은 그리 어려운 수준은 아니고요. 고등학교 교육과정 안에서 풀이할 수 있는 조금 긴 서술형 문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능 최저도 없습니다. 하지만 대전 대신고 학생들은 굳이 이 교과나 논술 전형으로 지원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도 충분히 많은 학생들이 합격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학종 전형에서 대전 대신고 학생들이 육십구 명이나 되는 학생이 일 단계 합격을 했는데요. 낮은 내신 등급의 학생들까지도 합격률이 매우 높았던 원인은 자, 지식 중심이 아닌 역량 중심이라는 대전 대신고의 교육 방향이 이 한국기술교육대학의 그 실무 중심 교육 방향과 일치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전 충청 지역의 학생들이 학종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는 데에도 그 원인이 있다. 저는 그렇게 해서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심지어 올해 산업경영학부 같은 경우는요, 학종 일 단계에서 이 사 배수를 선발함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이 삼 대 일 정도의 경쟁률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이는 실제로 학종을 제대로 준비하는 재학생이 매우 부족하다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앞으로 국립대 학종 전형은 물론 지역의 다른 사립대학 학종 전형에서도 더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여기에 더해서 정시 확대 여론에 편승해 학종 준비가 더 미흡해지고 있죠. 또 코로나를 핑계로 일부 학교에서는 수행평가를 아예 없애버린 것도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자, 그럼 도대체 어떻게 교과 세특을 차별화하고 학종을 준비하겠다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아요, 저는. 네. 학생부 글자 수가 줄은 상황에서 교과 세특이 정말 중요해졌다라고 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를 이유로 교과 세특을 쓸 수 있는 수행평가 비율을 다 줄여버렸다라는 것. 자, 과연 이런 상황에서 교과, 그 다음에 학종, 그 수능, 대입 전형 중에서 앞으로 어떤 대입 전형이 진정한 블루오션이 될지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궁금해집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